안녕하세요. 예펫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예펫생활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자주 뵙게 될 저는 따띠 엄마 이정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요, 첫 번째 영상을 따띠의 병원 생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첫 영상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그만 뛰댕겨, 임마. 아유. 자, 나가는 거 겁나 좋아하는 시골개, 아니, 자랑스러운 조씨 가문의 막내 아들 조따띠입니다. 자, 태어나서 오 년이란 시간을 맞이한 우리 비숑숑인데요. 자, 외출할 땐 이렇게 예펫의 칠 세대 우주선 가방과 함께하는 중입니다. 쏙 너무 잘 들어갔죠? <laughs> 그죠? 너 귀여워. 자, 팔 킬로그램이다 보니까요, 여러분, 정말 이동장이 힘들었는데 백팩형이다 보니까는 정말 자유롭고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로 메고 가면서 차를 타고 병원으로 이제 향하고 있습니다. 나와봐. 나와보라고. 제발 좀 나와줄래? <laughs> 자, 이렇게 아이들이 정말 너무나 들어가면은 편하게 있을 수가 있고 좋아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좋아해 주시는 예펫의 우주선 가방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처음이다 보니까 약간 정신이 없어 보이지만 또 두 번째 영상에는 잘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바깥 구경 좋아하는 저희 조따띠는요, 정말 약간, 어, 냄새 맡는 것도 좋아하고 가끔 자기가 발로 창문도 내리는 그런 똑똑한 저희 막내 아들입니다. 자, 바깥 구경 넘어보면서 냄새도 맡고, 어머! 내 얼굴도 잠시 나왔어요. 어머머머머머머. <laughs> 자, 보시다 보면 여러분, 자, 바람을 가르는 조따띠 모습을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캉캉, 캉캉, 어디 가는 거냐? 캉캉. 이렇게 바람을 가르는 조따띠는요, 여러분, 가끔 이렇게 보면은 쥐인지, 그쵸, 강아지인지 헷갈릴 정도로 <laughs> 자, 보면은 삼각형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아지 가방을 들고 올라오는데, 아니, 따띠야, 거기는 얼굴 내미는 곳이 아니야. 따띠야, 무서워, 따띠야. 거기 내밀지 말라고. 따띠야, 안으로 들어가세요. 하, 진짜 끝까지 이러고 있네. 따띠야, 거기 아니라고. 자, 엄마 잠시 후에 올게. 미용 예쁘게 하고 있으세요. 헉! 아니, 이게 누구야? <laughs> 아니, 아까 시골개, 아니, 아니, 조따띠 어디 갔어요? 아니, 이렇게 예쁘게 변한다고? 그쵸, 여러분? 야, 잠깐 떨어져 있다고 난리 난리. 이런 난리를 받나?
역시 가슴으로 낳아서 지갑으로 기른다는 말이 딱 맞죠, 여러분. 사람이든 강아지든 돈 들여서 미용하면 사람이 됨이 아니 개가 아니 비숑이 됩니다. 자, 온 김에 진료도 받아보려고 따띠를 잡으려고 하는데, 아이고 따띠야 제발 좀. 하, 따띠야 안아, 따띠 안아, 진료 좀 받자 따띠. 하, 여러분 얘 좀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아빠한테 잡혀서 진료를 받으러 갑니다. 친절한 의사 선생님과 정말 훌륭한 미용을 하고 계시는 미용 선생님이 계시는 이곳은 자, 김포 고촌에 위치한 제이스 동물병원입니다. 자, 협찬 아니고요. 내 돈 내산, 내 돈 내 진료, 내 돈 내 미용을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미용할 때마다 또 선생님께서 같이 진료도 봐주시고 또 딸, 따띠 슬개골도 봐주시고 또 우리 따띠, 어머 너 누구니? 그죠? <laughs> 자, 따띠 슬개골 보면서 또 우리 또 귀도 보면서, 따띠가 또 요즘에 그 알러지가 있어서 귀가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귀를 자주 긁는데 귀도 한번 살펴보면서 또 발 핥는 것도 보고 여러 가지 진료를 받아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착해라. 자, 이렇게 난리를 폈다가 우리 아빠 니트 입고 갔다가 니트가 망가졌다는 말이 있어요. 자, 다시 집에 갈 때는 예펫의 우주선 가방과 함께 자, 집으로 돌아갑니다. 짠짠! 아니, 영상을 끝내려고 그러는데 편집하다가 중간에 이 영상을 빼먹어서 다시 한번 넣어봤어요. 자, 시골개 조따띠 컴백! 여기가 어딘겨? 그쵸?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또 고개를 빼고서 돌아다니는 것도 너무나 좋아하고 또 앞으로 매다 보니까는 같이 또 걸어간다는 그런 재밌는 상황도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따띠가 너무나 좋아하는 예펫의 우주선 가방과 이렇게 예펫의 슬기로운 생활 준비해 봤습니다. 자, 차를 타고 또 어디론가 향하고 있는데요. 뭐 하는 거냐? 나를 왜 찍는 거냐? <laughs> 자, 따띠야 나와 잠깐. 자, 약간 또 그 춘향이 같기도 하고 수청을 거부한, 그쵸? 자, 나와서 이렇게 또 차에 올라탔습니다. 들어가. 자, 따띠가 너무나 좋아하는 예펫의 우주선 가방. 진짜 어떻게 또 간식이 숨겨놨는지, 뭘 하는지, 거기에 자기가 자기 걸 뭘 숨겨놨는지 얘기해 주지도 않고 저렇게 운전하고 있는데 계속 가방 뒤지고 있고.
여러분, 정말 반려동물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예펫의 우주선 가방이었습니다. 저렇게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힘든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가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으로도 저희 가방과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처음이라 서툴었지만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따띠 엄마 이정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